안녕하세요. 국민대학교 전자공학부 1호학번에 재학 중인 강지운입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더웠죠? 영상을 촬영하는 현재 8월 13일 기준으로 날씨가 꽤 선선해진 걸 보면 가을이 다가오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저와 같이 현장 실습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작게나마 도움이 되고 싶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는데 부담 없이 재밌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출근 2주차까지는 7시에 일어났는데 지금은 7시 30분에 딱 맞춰 일어나는 모습입니다. 정릉에서 출발 기준 오전 8시에 지하철을 타면은 9시 15분쯤 가산 디지털 단지역에 도착합니다. 이곳 구내식당은 메뉴도 많고 맛있기로 유명합니다. 진짜 맛있어서 실습이 끝나도 그리울 것 같네요. 그리고 오후 업무를 진행하면 17시 30분 칼퇴근. 예비군 퇴소하는 것 맨키로 그냥 달려나갑니다. 전 개인적으로 현장 실습을 준비하면서 많은 정보의 부재를 느꼈습니다. 구글이나 유튜브를 봐도 제가 궁금해했던 실습에 대한 정보를 얻기가 쉽지 않더군요. 그래서 영상을 통해 제가 준비했던 것들에 대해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소서 꿀팁! 자소서 문항은 지원 동기, 전공 및 기술 능력, 그리고 분야에 관련한 성격의 장단점, 입사 후 포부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문항에 대해 말씀드리기 전에 저는 기술 영업직에 지원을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자소서는 직무에 기반하여 전공을 살려서 작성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고 자소서를 썼습니다. 지원 동기에 영업이라는 행위에 대한 과거의 경험, 성취, 그리고 기업 분석을 통한 기업에서 추구하는 영업의 가치에 대해 제 자신과 접목시켜 서술하였습니다. 전공 및 기술 능력은 학부에서 실시한 네 가지의 설계를 바탕으로 과정지향적인 관점에서 서술하였습니다. 분야와 관련한 성격의 장단점에서는 한 가지 상황에 대해 장점과 단점으로 관점을 나누어 설명하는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예를 들면 칼은 식재료를 다듬는 요리 도구가 될 수도 있고 흉기가 될 수도 있는 것처럼 말이죠. 이는 어떻게 사용하는가에 따라 얼마나 중요한 도구가 될 수 있는지 잠재력을 보여주는 좋은 지표가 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입사 후 포부에선 기업 분석을 통해 알게 된 해외 소싱 건에 대해 기업의 인재상을 곁들여 포부를 작성했습니다. 다음으로 면접 꿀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면접 질문은 자기소개서를 중심으로 이루어집니다. 제가 작성한 만큼 이에 관련해서 모르는 것이 없어야 좋을 듯 합니다. 저는 면접은 다대다 면접으로 저 포함 5명의 지원자와 진행했습니다. 면접 복장은 저 빼고 다 정장이나 세미 정장을 입고 왔더라고요. 저는 좀 캐주얼하게 카라티에 슬랙스를 입고 간 터라 긴장을 너무 많이 했습니다. 면접 질문은 자기소개, 지원 동기, 엑셀을 얼마나 다룰 줄 아는가, 해외 소싱 경험이 있는가, 설계에 대한 얘기가 많은데 어떤 설계를 해보았나, 설계에서 어려움이 있었는가, 극복 과정에 대한 설명, 설계에서의 역할, 그리고 학점이 상대적으로 낮은데 이유가 있나? 정도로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긴장하지 않고 차분하고 솔직하게 답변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타학교 포함 경쟁률은 9대 1이었습니다. 대학교에서 실시하는 현장 실습은 다른 인턴 활동에 비해 합격할 가능성이 높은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학교라는 안전망을 끼고 첫 사회생활을 해볼 수 있기에 더욱 부담 없이 인턴을 진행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인 프로그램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전공 혹은 일반 6학점을 얻을 수 있고 월급과 함께 링크 사업단을 이제 포함하여 지원금을 함께 받을 수 있는 아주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저 또한 이제 현장 실습을 통해 정말 많은 것을 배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배운 것을 토대로 앞으로 사회에 나가서도 열심히 그리고 잘 살고 싶은 한 명의 사회초년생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만 바이!